짜잔! 이번엔 실장을 정리했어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아직 완벽하게 정리가 된 공간은 아니지만 일단 제가 못 찍은 그 지옥 같은 정리 전 모습을 보셨다면은 이건 기적이라고 <laughs> 생각할 수 있었을 거예요. 널브러져 있었던 것도 어느새 다 치웠고 바로 옆에 이렇게 노트북을 두고 뭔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다 뜨개용품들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원래 털실이 있던 자리는 제 화장품 같은 거 놓는 자리로 바꿨어요. 그리고 제가 누워있는 이 공간은 원래는 옷걸이가 있었던 자리였는데 다 빼고 이렇게 발을 다 뻗을 수 있게 <laughs> 만들었습니다. 너무 포근해요. 제가 이렇게 벙커 침대를 쓰잖아요. 근데 이 벙커 침대 아래 공간을 좀 온전히 뜨개만 하는 공간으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저렇게 짐도 이렇게 좀 어쩔 수 없이 <laughs> 위에다 올려놓게 됐고, 그랬지만 뭐 다행히 저 전구 다른 것도 이제서야 좀 빛을 보게 됐어요. 그리고 원래 조명도 저쪽에 두 개가 다 있었는데 이 조명이랑 같이 붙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양쪽으로 같이 트니까 아늑하고 빛도 분산이 돼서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요정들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뭔가 되게 되게 쓸데는 없는데 뭔가 되게 포근해. <laughs> 제가 좋아합니다. 지금 이제 이거 지금 뜨고 있는 저거 조끼는 조금만 뜨면 이제 한 판 다 완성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뒷판만 뜨면은 되는 건데 그냥 다 정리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정말. 조금 지쳤어요. <laughs> 뭐가 이렇게 많은지. 아, 맞다. 이 실 안 보여드렸구나. 이거 아이고, 너무 야한데? <laughs> 옷이 왜 이렇게 야해 보이지? 제가 얼마 전에 부평에 놀러 갔다가 완전 득템을 하고 온 아이템입니다. 여쭤보기에는 주인분도 잘 모르시는 것 같기는 한데 울 혼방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져봤을 때 되게 촉감도 좋고 엄청 부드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왜 근데 이 가격이지 했거든요. 놀라지 마세요. 이거 한 볼당 100g 조금 넘는데 1,000원씩이에요. 부평에 제가 좀 오프라인 샵 중에서는 제가 굉장히 자주 가는 샵이 있는데 거기가 다른 곳으로 옮겨져가지고 엄청 확장을 했어요. 되게 잘 된 일이죠. 근데 그러시면서 이제 이 실을 정리를 하다가 이게 재고, 뭐 추가 재고였는지 아무튼 모르겠지만 나온 여러 가지 이유로 싸게 나온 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아마 오래된 실 중에 하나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실도 너무 오래되면은 뭔가 그 퀄리티가 처음 같지 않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뭐 아무래도 이게 창고에서 엄청 오래 있다가 안 팔려가지고 이렇게 감아가지고 정리를 해놓으신 게 아닌가. 그래서 급하게 재고 소진을 위해서 싸게 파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한 하나, 둘, 셋, 넷. 그때 제가 7, 9, 9벌 구입을 했어요. 그러면 한 900g 정도 되잖아요. 근데 그 많이 산 이유가 있었어요. 뭐냐면 이렇게 그냥 감아놓으신 걸로 그냥 뜨면은 너무 얇아요. 그래서 이 볼 두 개를 가지고 떠야 된다는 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4합이거든요. 그러니까 8합으로 만들어서 한 4mm 정도로 떠야 그래도 이게 편물 같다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근데 일부러 많이 산 게 얘로 제가 연습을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자작 스웨터를 하나 뜰 생각이거든요. 라운드 스웨터로. bottom-up으로 제가 자작으로 만들 생각이에요. 자작으로 뜬 적이 있긴 하거든요. 반팔로 된 거. 꽈배기 반팔. 실패를 했죠. 왜냐면 실에 대한 이해를 하지 못한 상태였어가지고 너무 무겁게 제작이 된 거예요. 이번에는 bottom-up을 제가 엄청나게 많이 떴잖아요. 그래서 조금 어느 정도 구성에 대한 이해가 생겨서 이번에 내가 좀 bottom-up을 한번 연습을 해가지고 떠보면 좋겠다. 자작으로 떠보면 좋겠다. 연습용 실로 조금 여유 있게 가지고 왔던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쌓여있다는 거. <laughs> 갑자기 어디까지 떴는지 조금 보여드리자면 짜잔. 예쁘다 예뻐. 색깔 진짜 예쁘죠? 부담스럽지 않은 트위드. 아, 참고로 여기 나오는 도안이었습니다.
이거 쏠쏠하게 잘 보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bottom-up 도안에 대해서 굉장히 이해도가 많이 높아지고 있어요. 뭐 아직까지는 이 책에 나온 옷 중에 두 번째 뜨는 거지만 나머지도 좀 자신감이 생겼다고 할까요? <laughs> 얘는 지금 이제 두 단만 더 떠주고 요 목 있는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라운드 되는 부분, 뒤쪽에 라운드 되는 부분을 완성해주면 끝입니다. 제가 이걸 벌집무늬라고 하나요? 요 벌집무늬가 진짜 손이 아파요. 꼬아야 될 단이 많고 하니까 무늬가 많아서 힘든 거랑은 또 약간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그냥 모양 자체가 좀 손이 아픈? 그래도 이 뜨개 자체에 집중할 수 있는 뜨개거리죠. 이런 디자인 만드는 거 편물 하나, 그리고 엄청 심플하게 뜰 수 있는 편물 하나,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문어발을 하면은 재밌는 것 같아요.
깡패 알파카 위에 평화로운 고양이들입니다. 아기 토끼 뒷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찐빵 같은 햄찌들. 자는 모습이 너무 귀여운 친칠라예요.
눌러 푸시. 응.
비비탄 사격장도 다녀왔는데요.
7, 7, 9, 8, 10.1, 8, 10.
저 꽤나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설엔 만두를 만들었습니다. 당면, 묵은지, 숙주나물입니다. 그리고 절대 줄어들지 않을 만두피예요.
응.
만두는 재료 손질이 다죠. 최대한 잘게 썰어줍니다. 부추도 원 없이 썰어줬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죠? 당면입니다. 이제 두부를 으깨줄 거예요.
아, 이게
근데 이거 촉감놀이 같다.
당신 촉감놀이라고.
자꾸. <laughs>
놀이?
덩어리가 나오지 않게 아주 꼼꼼히 해줘야 돼요.
참기름. 참기름. 됐어요. 많이 치대는 게 제일 맛이 좋아. 이렇게 해서.
아, 옛날에 빚어보고 진짜 오랜만이다. 애기 때 빚어보고.
감을 잃은 지가 오래돼서.
꼭꼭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넣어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서 여기를 넓혀줘야 돼. 그래야지 꼭꼭 붙지. 끝에를 꼭 눌러줘야 돼. 떨어지지 않게. 그래야 모양이 이뻐지겠죠? 이 손으로 하는 거는 아직도 기억을 한다니까. 잘.
마음이 어떻습니까?
아우, 이쁩니다.
어머니, 잡채가 나가고 있어요. 잘했네.
뽐내봤어. 좀 멋 좀 냈어. 자,
멋쟁이야.
자, 세 개째. <laughs> 이제 만들어. 언니들 사이에서 기죽을 순 없어. 돌진!
<laughs> 모든 시합이야? <laughs>
누가 봐도 내 만두야. <laughs> 안 돼! <laughs> 티낼 순 없어.
왜? 그거 똑같은데.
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오.
짱 맛있겠다. 이야, 이야.
이거 갖고 갈게.
어때?
네.
너무 맛있어.
어딜 보는 게냐. 집에 빨리 오고 싶었어요. 너무 뜨개가 하고 싶었거든요. 제가 요즘에 다시 새롭게 뜨고 있는 실입니다. 니트 컨테이너에서 구입했었던 도톰 메리노 울이었던 것 같거든요. 3합 정도 하면은 4.5 전후로 뜰 수 있는 굵기가 나와요. 원래는 6합으로 떠도 되는 실들을 몇 개 썼었는데 그게 예전에 남자친구 니트 뜰 때 썼던 실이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진짜 감따감따 질리는 거예요. 또 요즘에는 그래도 합수 맞추는 게 어느 정도 조금 익숙해졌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또 이걸로 뜨고 있어요. Our Seasons라고 하는 가디건인데 너무너무 귀엽죠? 이렇게 레귤런 선이 꽈배기 모양인 가디건이에요. 진짜 금방 떴어요. 지금 이게 한 3일 정도 뜬 양이거든요. 제가 손이 그렇게 빠르지 않은데 이 디자인 자체가 그렇게까지 어렵지가 않아가지고 top-down이에요. Top-down은 또 이제 속도 되게 잘 붙잖아요. 재밌게 뜨고 있습니다. 이모부 거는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는 디자인이어가지고 뭔가 머리를 식히기 위해서 하는 그런 디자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이런 간단한 뜨개거리가 필요해가지고 오랜만에 또 저를 위한 옷을 하나 만들고 있습니다. 진짜 오랜만이죠? 저 <laughs> 계속 다른 사람 줄 거 선물만 계속 뜨고 있었어가지고 한 3달 동안은 제 옷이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제 거 뜨니까 또 이것도 나름대로 새로운 신남이 있네요. 편물이 되게 성글게 나왔어요. 원래는 이게 3합에 4.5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2합, 2합 해가지고 4합으로 5.5mm 바늘로 뜨고 있거든요. 저는 5mm도 괜찮을 거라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근데 4합에 5.5mm로 떠도 조금 요런 도톰하면서도 약간은 느슨한 요런 느낌이 납니다. 좀 단점인 거는 안에 검정티나 어두운 거를 입고 떴을 때 그렇게까지 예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전 요런 훌렁한 느낌이 좋아가지고 지금 5.5mm로 뜨고 있어요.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약간 코맹맹이 <laughs> 소리가 날 수 있어요. 제가 약을 먹으면은 이 코약이 엄청 심하잖아요. 엄청 졸리잖아요. 한번 먹기 시작하면은 막 이런 카메라를 틀고 얘기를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런 정신이 안 돼요. 그래서 뜨개도 좀 신경 써서 떠야 되는 부분은 아예 안 잡고 있어요. 그 정도로 약이 좀 세가지고 약 먹기 전에 <laughs> 뭐라도 얘기를 나누고 카메라를 꺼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후다닥 지금 켰습니다. 코감기 여러분 조심하세요. 제가 진짜 코감기 안 걸리는 스타일이거든요. 감기가 진짜 안 걸리는데 이번에 딱 걸려버렸어요. 다행히 코로나가 아니어서 다행이었지만 간만에 바늘을 계속 4mm, 4.5 이렇게 잡다가 5.5, 5mm 잡으니까 이게 금방금방 떠지는 그런 느낌이 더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신나게 뜨다 보니까 한 3일인데 이만큼 떠버렸어요. 그리고 밝은색 실을 잡은 게 진짜 오랜만이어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뭔가 행복해야 좀 뜨개도 다른 뜨개들도 마찬가지로 좀 속도가 나는데 이게 계속 어두운 계열의 색이고 막 채도 낮은 거 막 이런 색감으로 계속 뜨다 보니까 약간 색에 질리더라고요. 탑다운 오랜만에 뜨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딱 보이잖아요. 이게 여기가 이제 팔이 되겠구나 하면서 이제 옷의 형태가 내가 뜨고 있는 게 바로바로 보이니까 아, 또 이것만의 매력을 놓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정말 정말 짜증나는 지옥의 고무단 뜨기. 고무단, 제가 이거 지금 다 컨티넨탈로 떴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약간 코가 튀고 막 그런 부분이 있는데 고무단은 컨티넨탈로 뜨고 싶어도 이게 모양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그 가지런함? 이게 너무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아메리칸으로 떠야 되니까 뜨고 있긴 한데 나는 뜨고 있으니 언젠간 다 떠지겠지라는 생각으로 또 <laughs> 이거 저번에도 말했던 것 같은데 항상 같은 생각이에요. 그래도 오늘은 일이 좀 일찍 끝났기 때문에 저의 오늘의 목표 밑에 고무단 마무리 다 하고 팔 시작하는 거. 아, 행복하겠구만. 맞다. 그리고 이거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완전 까먹을 뻔했네요. 이거 원래 아월 시즌 가디건이 원래 제가 다른 실로 뜨고 있었잖아요. 그 초록색으로. 계속 그걸로 웬만하면은 마무리를 하려고 했어요. 제가 시작해서 그 정도까지 제가 여기까지 떴거든요. 팔 뜨고 있는 건데 제가 웬만해서 거기까지 떠가지고 포기하는 경우가 없어요. 어떻게든 마무리를 하는데 아무리 이렇게 떠도 사이즈도 제가 입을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타이트하게 제작이 됐고 애초부터 게이지가 안 맞는 실이긴 했는데 제가 좀 어거지로 맞춰가지고 라지 사이즈로 뜨면은 어느 정도 이제 원작 도안에서 스몰 사이즈로 나온 것처럼 나오겠다 생각해가지고 그냥 그렇게 떴는데 아무리 뜨더라도 그 느낌이 안 나는 거죠. 그 원작에서 내가 보고 너무 예쁘다 했던 그 느낌이 안 날 것 같은 거예요. 사실 당연하죠. 실 게이지도 안 맞고 똑같은 실도 아닌데 두께도 너무 다르고 그래가지고 아, 이건 아니다 해가지고 그냥 놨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다 풀러서 다른 작품을 뜨거나 할 때 할 거예요. 제가 지금도 입고 있는 이 가디건이 유일한 제가 가지고 있는 검정색 가디건인데 너무 많이 입으니까 얘도 이제 거의 보내줄 때가 <laughs> 다 돼가거든요. 검정이 은근히 많이 입게 되잖아요. 근데 제가 검정 가디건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러면 검정색으로 하나 더 뜨자. 어렵지 않은 도안이니까 얼른 후딱 하나 제작하는 게 좋겠다 해서 지금 요거 뜨고 검정색으로 또 하나 뜰 생각입니다. 아무튼 열심히 떴는데 보내주는 건 좀 아깝기는 하지만 다 만들어놨는데 어차피 안 입을 건데 시간을 들이는 것도 좀 아까운 것 같고 많이 안 입을 거를 너무 잘 알고 있는데 뜨면 재미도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걔는
바이바이 해주는 걸로.
너무 예쁘게 떠졌당. 조금 원작보다 이만큼 길게 떴거든요. 근데 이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게이지가 분명히 확인했을 때는 똑같았는데 단 게이지가 조금 달랐었나 봐요. 원작 도안보다 조금 더 짧게 나와가지고 이 단추구멍이랑 그다음에 저한테 맞는 길이로 맞추다 보니까 고무단이 엄청 길어졌습니다. 근데 고무단을 길게 하는 것도 굉장히 예쁘네요. 그리고 마무리는 그냥 덮어쓰기 마무리를 했어요. 이쪽이 너무 늘어지는 게 싫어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딱 탄성이 이렇게 많이 있지 않는 그런 마무리로 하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하루 만에 팔을 이만큼 떴습니다. 이게 저만 이렇게 자국이 많이 남는 건지 아니면 원래 이렇게 줄이는 방법이 자국이 남을 수밖에 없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세탁 매직을 해서 여기가 좀 수축되게끔 하거나 아니면 따로 나중에 마무리를 해서 이걸 좀 자국이 덜 보이게끔 해주는 방법도 있긴 하겠지만 모르겠습니다. 원래 그런 건지 제가 좀 잘못 뜨고 있는 건지 일단 조금 더 공부가 필요할 것 같아요. 니트프로 진저 스페셜로 뜨고 있거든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쇼팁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